안녕하세요. 브로드TV의 박진모 공인중개사입니다. 이전에 제가 대구 3억대, 4억대 아파트 영상 두 개를 올려드렸는데요. 그리고 제 기준에서 많은 분들이 봐주셨습니다. 조회수도 몇백 회밖에 되진 않지만 제 기준에서는 상당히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요. 그리고 구독자 수도 아직 100명이 채 되진 않지만은 구독자분들이 한 분 한 분 느는 걸 보니 그래도 조금이나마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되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격 시리즈 3탄으로요. 대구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5억대 아파트는 어떤 단지가 있을지 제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선정했는데요. 어떤 단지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수성구에 이어서 학군지로서는 빠지지 않는 위치인데요. 신월성에 위치한 월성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입니다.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 남대구 IC 바로 옆에 있는 단지인데요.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22년식으로서 아직 3년밖에 되지 않은 신축이고요. 총 세대수가 1300세대가 넘는 큰 대단지입니다. 그리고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요, 다양한 평수가 있다라기보다는 84타입 33평형 단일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타워형이나 판상형 두 가지 타입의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5억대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현재 이 가격대에서 어느 정도는 잡아갈 수가 있고요. 로얄동이냐 아니면 비로얄동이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있겠지만 현재 매물 분포도를 봤을 때요. 네이버 부동산 기준으로 저층 5억 2천부터 매물대는 7억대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호가상의 문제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동호수 괜찮은 데를 잡아갈 수 있다고 하는 금액대는 대략적으로 5억 중반 정도 아니면 그 이상을 괜찮다고 하시면은 투자를 해서 잡아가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신월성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교육적인 측면에서 평이 상당히 좋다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단지 바로 인근에 월암초등학교와 월암중학교가 있어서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권으로 보낼 수 있는 큰 장점이 있고요. 원래는 내년 3월 달에 영남중고등학교가 계획 위치로 가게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학교 부지에 대한 매각 절차가 완료되지 않아서 지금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빨리 학교가 이전하게 된다면 이 단지에 대해서는 상당한 이점으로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월성에 위치한 동네 자체가 개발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학원가가 형성된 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스타벅스라든지 다이소라든지 여러 다양한 필수 업종도 있기 때문에 해당 인근 상업지도 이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만 교통적인 측면에서 대구 시내버스 노선을 이용하게 되겠지만은 지하철을 이용함에 있어서는 다소 불편할 수는 있는데요. 1호선 상인역을 이용해야 되는데 도보로 20분 넘게 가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교육적인 측면이라든지 주변 상업지를 이용할 수 있는 인프라가 역세권을 이용하지 못한 단점을 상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단지에 대해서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군다나 3년 차에 접어든 신축이 아직 5억대라고 하면 제 손님 중에서도 월성삼정그린코아 5억대면은 괜찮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여러 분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받아들이는 금액대가 5억대라고 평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가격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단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중구의 대신동에 있는 대신 센트럴자이입니다. 이 단지는 15년식으로서 이제 10년차에 접어든 준신축인데요. 1147세대로서 1000세대가 넘는 단지가 큰 규모입니다. 26평부터 39평까지 다양한 평수가 있고요. 특히나 33평형이 주력이기 때문에 총 세대에서 747세대를 차지할 만큼 84타입이 많이 주축으로 되어 있고요. 그 비율이 약 전 세대 기준으로서 65% 정도 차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가격대는요, 저층 기준으로 4억 8천부터 있으나 매물대는 5억 중반 그 이상도 나온 경우가 있는데요. 최근에 제가 알아본 바로서는 실거래 기준으로서는 어느 정도 동호수 괜찮은 데를 잡아간다 하시더라도 5억 초반대에서는 잡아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는 남산초등학교가 배정이 되는데요. 중구 그 청라언덕역 일대 오시게 되면 해당 단지 중에서 남산초를 배정받냐 안 받냐가 큰 쟁점 사항이라고 합니다. 남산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생 수가 1200명이 넘거든요. 그만큼 그 일대에서는 남산초를 가장 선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2호선, 3호선인 청라언덕역이 있습니다. 이 청라언덕역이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요. 역세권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한 정거장만 가게 되면 대구 최중심부인 반월당역이 있고요. 그리고 좀만 더 들어가게 되면 수성구 범어역까지 쉽게 도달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반월당역에서 1호선을 갈아타고 동대구역이나 아니면 달서구, 남구 다양한 지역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호선, 3호선 청라언덕역이 있죠. 그렇다면 거기서 3호선을 타고 이제 수성구 남부 쪽이나 아니면 북구, 서구 다양한 지역을 이동할 수 있는 교통의 요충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보여지는 게 대구 최대 전통시장인 서문시장이 가까이 있죠. 그래서 그 서문시장도 쉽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대구에서는요, 대구 도시철도 2호선 라인을 끼고 있는 지역의 아파트의 상승세가 확실히 두드러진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2호선 라인에는 수성구를 비롯해서 중구, 달서구, 서구 일부 지역이 해당되는데요. 특히나 중구 남산동 일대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와 청라힐스 자이의 84타입이든 59타입이든 가격 금액의 상승폭이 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영향 때문에 단지들도 그러한 수혜를 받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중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기대치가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신 센트럴 자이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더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 점이 있는데요. 단지 바로 뒤에 재개발 지구인 서문지구가 있습니다. 이 재개발 단지도 GS건설에서 수주를 해서 자이 브랜드가 들어올 예정이고요. 현재로서는 대구 부동산 시장이 많이 침체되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입지가 좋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렇지 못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가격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한데, 남산동 일대와 대신동 일대 같은 경우에는 현재로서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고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이쪽 지역의 부동산 시장이 좋아진다고 하면은 이 뒤쪽에 있는 재개발 단지도 사업 시행이 조금 더 빨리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생각한다면은 또한 장점으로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수성구 범어동에 있는 단지를 살펴볼 겁니다. 연식은 15년식이고 세대는 842세대 정도로서 규모도 적당한데요. 이편한 세상 범어입니다. 해당 단지에서 5억대를 보신다고 하면은 선택할 수 있는 타입은 5구 타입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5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요, 총 세대 중에서 단 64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좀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리고 현재 네이버 기준상 보게 되면요, 매물대가 2층, 5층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해당 금액도 5억 5천으로 동일하게 나와 있고요. 이전에 매물 거래됐던 것도 5억 5천이나 5억 6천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해당 나와 있는 매물도요, 아마 5억 5천 금액 그대로 거래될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스스로 공부하거나 아니면 제가 가끔씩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을 통해서 스터디를 참여를 하는데요. 수성구에 처음 입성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주로 살펴보는 단지라고 제가 그렇게 많이 들었거든요. 수성구에서는 가성비 있다. 근데 제가 볼 때 금액적으로 가성비 있다라고 표현을 하기는 좀 못하지만 그래도 수성구에서 범어동에 입성을 할 때 5억대로 들어갈 수 있는 단지가 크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 단지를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는 동천초등학교로 배정이 되고요. 도보로 약 7분에서 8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거리상 그렇게 크게 멀진 않고요. 그리고 이 동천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수성구에서 평이 어느 정도 괜찮다고 합니다. 가장 선호되는 초등학교는 범어사동, 만촌삼동 인근한 경동초등학교인데요. 그 경동초등학교에 이어서 학생 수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선호되는 초등학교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지인이 해당 단지에 25평에 거주하고 있어서 제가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3bay 판상형 구조인데요. 25평임에도 불구하고 구조도 괜찮고요. 상당히 넓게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된다고 하면은 이 단지를 매수하고 싶은 그런 단지 중에 한 개인데요. 단지 주변에는 상권이 어느 정도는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실거주하는 데 있어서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투자자로서도 충분히 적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교통적으로 볼 때는요, 신천대로의 인근에 있기 때문에 신천대로를 타고 출근을 해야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다만 지하철 이용에 있어서는 다소 불편할 수는 있습니다. 1호선인 범어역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도보로 좀 상당한 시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지하철 이용에 있어서 다소 불편할 수는 있으나 향후 엑스코선 4호선이 들어오게 된다면 벤처밸리 네거리까지는 도보상 쉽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 이용하기는 어렵겠지만 향후 4호선을 이용하게 된다면 그에 대한 확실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호선인 벤처밸리 네거리역이 개통이 된다면 1호선과 2호선에 대한 접근성도 충분히 원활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편한 세상 범어 같은 경우에는요, 동대구역과 그리 멀진 않습니다. 그래서 SRT라든지 KTX, 도시철도, 그 다음에 대경선을 이용하시는 분들과 빠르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동대구역 바로 앞에 있는 신세계백화점, 그리고 아래쪽으로 좀 내려오시게 되면 현대아울렛이 있는데요. 그 쇼핑센터 이용하기도 편리하고요. 벤처밸리 네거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일대가 벤처밸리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해당 지역에 이제 일자리 창출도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일자리를 구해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수요가 점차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수요가 많아지는 만큼 이 단지도 점차 가치가 좀 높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종합적으로 고려해 볼 때 오늘 월성삼정그린코아 에듀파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대신센트럴자이, 이편한세상 범어가 있는데요. 평수가 이편한세상 범어가 좀 작지만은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을 보았을 때 저는 이편한세상 범어에 한 표를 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억대 단지 세 곳 어떠셨나요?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지는 다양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이나 예전이나 흘러왔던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살펴본다면 같은 금액이라도 조금 더 좋은 입지, 즉 상급지를 선택하시는 게 여러분들 부동산 자산을 증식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단지 세 곳과 기존에 원하셨던 단지 등을 비교해 보셔서 가장 좋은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제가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